안녕하십니까. 한중교류촉진위원회 위원장 이창화입니다. 어제 십일월 십오일 오후 다섯 시 십오 분부터 다섯 시 삼십육 분까지 인도네시아 발리에서 한국의 윤석열 대통령과 중국의 시진핑 국가주석이 한 호텔에서 만나 정상회담이 개최가 되었습니다. 지난 삼 년 동안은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양국 정상이 전화라든지 서신을 통해서 교환이 이루어졌습니다만은 어제 첫 대면 만남은 역사적인 좋은 계기가 될 것이라고 저는 바람하지 않습니다. 그 가운데 한국의 윤석열 대통령실에서 보도자료가 나와서 이에 따른 내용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은 이번 지이십 정상회의 참석 계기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취임 후 첫 번째 정상회담을 갖고 한중 관계의 발전 방향 및 한반도 문제, 역내 글로벌 정세 등 상호 관심사에 대해 논의를 하셨습니다. 양 정상은 한중 양국의 교류와 협력이 천구백구십이 년 수교 이래 비약적으로 성장해 왔음을 평가하고 수교 삼십 년을 맞이하여 양국 관계는 상호 존중과 호혜, 공동 이익에 입각하여 더욱 성숙하게 발전시켜 나가려는 데 그 입장을 같이 하셨습니다. 특히 윤 대통령은 보편적 가치와 규범을 기반하여 국제사회의 자유, 평화, 번영을 추구하는 것이 우리 정부 외교 목표라고 하면서 동아시아와 국제사회의 자유, 평화, 번영을 증진하는 데 중국의 역할이 매우 중요한 만큼 한중 양국이 긴밀히 소통하고 협력해 나가자고 하셨습니다. 팬데믹과 글로벌 경기 침체, 기후변화 같은 복합적 도전과 함께 극복하기 위해 한중 양국 간 고위급 대화를 정례적으로 활발히 추진해 나가자고도 하셨습니다. 또한 양 정상은 한중 에프티에이 이 단계 협상을 조속히 마무리하자는 데에 의견을 같이 하셨습니다. 시진핑 주석은 고위급 대화의 활성화를 공감을 표하면서 한중 양국 간의 일 점 오 트랙 대화 체제도 구축하자고 제안하시면서 양국 간 의사소통을 확대하고 정치적 신뢰를 쌓아나가자고 하셨습니다.
아울러 윤 대통령은 민간 교류, 특히 젊은 세대 간의 교류를 확대해 서로의 역사와 문화를 깊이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셨고, 시진핑 주석도 한국 국민들 간 인적 문화 교류를 개방적 자세를 갖고 있다고 하시면서 다양한 분야에서 교류와 소통이 이루어지도록 노력하자고 하셨습니다. 윤 대통령은 최근 북한의 전례 없는 빈도로 도발을 지속하며 핵미사일을 위협을 고조시키고 있다고 지적하고, 안보리 상임이사국이자 인접국으로서 중국이 더욱 적극적으로 건설적인 역할을 해주기를 기대한다고도 하셨습니다. 시 주석은 한중 양국이 한반도 문제의 공동 이익을 가진다고 하고, 평화를 수호해야 하며 한국이 남북 관계를 적극적으로 개선해 나가기를 희망한다고 하셨습니다. 또한 시 주석은 우리의 담대한 구상에 대해 북한의 의향의 관건이라고 하시면서 북한이 호응해 온다면 담대한 구상이 잘 이행되도록 적극 지지하고 협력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. 시 주석은 그동안 코로나 팬데믹으로 한국을 방문할 수 없었지만 코로나 상황이 어느 정도 안정되면 윤 대통령 방한 초청에 기쁘게 응할 것이라고 하고, 상호 편리한 시기에 윤 대통령이 중국 방문해 주기를 희망하셨습니다. 지금까지 한중교류촉진위원회 위원장 이창호였습니다. 짜이젠..